어, 이런 거는 잡기 힘드는데 봐봐. 사진 한번 찍지. 오, 크다.
채비 있잖아.
어,
그것만 몇 개 사야 돼.
그것, 그것도 몇 개 있다.
그것만 사고 나머지는 필요 없어. 밑밥하고 그거 다 사놨어. 새우. 제발.
<laughs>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심리별장 쪽으로 고등어 낚시를 가고 있습니다. 낚시 가시는 분 한마디 하십시오. 고기 오늘 좀 많이 잡을 것 같습니까?
내일 잡는데?
<laughs> 한 백 마리만 잡을까요? <laughs> 백 마리는 좀 그렇고 한 삼백 마리는 잡아야 어, 원대를 잡는데. <laughs> 고기는 많이 잡을수록 좋은데 뭐, 뭐 적당히 잡아야죠. <laughs> 오늘도 대박 나고 안전하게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게 뭐 오리가 거위가 거위가 오리가 어? 거위잖아, 거위. 바다에 무슨 거위가 있어. 어? 아니, 거위가 있어, 바다에. 희한하네. 민물에 있는 건 알아도. 야, 고기 봐라요. 부글부글한다, 여기. <laughs> 엄청나게 댕긴다. 어? 장난 아니게 댕기는데. 끝.
뭐고? 도다리. 도다리다! 도다리다! 이리, 이리 보여주고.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왔습니다. 도다리. 도다리입니다. 왔어, 왔어. 도다리. 오, 좋아, 좋아. 어, 이런 거는 잡기 힘드는데, 봐봐. 사진 한번 찍자. 오, 크다. 우와, 이게 뭐야? 학꽁치, 대학꽁치.
동갈치.
어? 동갈치야? 우와, 어떻게 꺾 끼고. 다칠라. 야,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자. 우와, 이런 게 물어. <laughs> 어? 잘 빼라. 어, 한번 들어봐, 이렇게. 어? 잡아라, 또 놓칠라. <laughs> 우와, 크네. 별걸 다 잡아보네. 끌어라, 그냥, 줄을. 안 빠지면, 빠지면 하고. 음, 빠지겠네. 그 집게로 빼면 된다. 와, 딱 크다. 이끼야, 줄이 안 될까봐. 어? 음. 갈매기 영상도 좀 찍고. 물면은 도다리.
뭐 어째도 이거 뭐 저기 되는데. 고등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고등어, 고등어, 으, 으, 올라왔어요. 어, 씨알을 굵습니다. 자동, 자동 다운. <laughs>